우리 지역의 현황과 이슈를 짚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요즘 지역 곳곳에서 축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 특산품을 홍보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하는데 가만히 보면 컨셉과 테마가 비슷한 축제들도 많습니다. 관광을 주요 산업으로 하고 있는 강원도의 축제, 그리고 강원 관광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지역 축제와 강원 관광 산업에 대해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현식 한라대학교 호텔 관광경영학부 교수 나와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먼저 바로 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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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요즘에 축제가 지역에서 뭐 하루가 멀다 않고 막 이어지고 있는데 연중 이맘때 축제가 좀 몰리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10월이 나들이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네. 아, 예, 예.
또 강원도 같은 경우는 또 관광 단풍 시즌과 맞물려서 이제 축제가 굉장히 매력적인 관광 상품으로 이렇게 각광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산도 좀 많이 있어가지고 뭐 단풍철과 함께 이렇게 좀 엮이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사실 교수님도 최근에 이제 큰 축제를 맡아서 진두지휘 하신 걸로 아는데 어떤 축제들이었을까요?
네, 일단 10월 달에 두 개 축제를 총괄 기획 운영하였는데, 이제 첫 번째가 횡성 한우 축제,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원주 만두 축제, 이렇게 두 개 축제를 10월 달에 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횡성 한우 축제 같은 경우는 횡성 대표 축제거든요.
네, 네, 네.
가장 큰 축제이기도 하고 또 효조 품목인 횡성 한우를 알리는 1등 공신이기도 했는데 올해 축제 어땠을까요?
예, 올해 축제 일단 총감독제를 처음 도입해서 올해 이제 총감독으로 이제 축제 기획 및 운영을 했고요.
예.
예, 기존의 축제를 좀 리뉴얼하는 개념에서 새로운 변화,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 횡성 한우의 가치를 이제 고기가 아니라 이제 한우의 문화로 바라보자라는 그런 메시지를 좀 던졌습니다.
음. 예. 음. 네.
예, 그래서 그런 변화 속에서 축제 이제 공간이라든지 프로그램, 그리고 특히 또 이번에는 축제 주제를 가지고 축제 공간과 콘텐츠가 하나로 연결돼서 그것이 하나의 축제의 매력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운영을 했습니다.
음. 네. 예. 올해는 되게 저도 이제 취재를 가보고 이랬었는데 예년하고 너무 달랐어요.
네, 네,
저는 특히 이제 화면에 보이는 걸 또 유심히 봐야 되니까 무대가 대부분 이렇게 무대 앞에 각 객석이 종대로 이렇게 쭉 있었는데 요번엔 횡대로 넓게 있어가지고 이게 멀리서 보지 않아도 되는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특히 이 떼창이 저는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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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기획하신 거예요?
일단은 작년까지 횡성 한우 축제는 이제 구조가 한우를 먹고 사가는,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집객은 연예인 공연으로 이렇게 끌었던 단순한 구조의 축제로 볼 수 있는데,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화로 바라보자는 이제 가치 전환의 시도 속에서는 식당으로 개념했던 구이터를 이제 문화 공간으로 이제 해보자라는 기획 의도가 있었고, 그래서 구이터 안에서 단순히 고기를 먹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먹는 문화를 좀 노래와 함께 또 즐겁게 또 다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 어떤 경험을 만들어 보자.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한우 구이 난장이라는 프로그램을 그 안에 세팅하고 무대와 함께 이제 먹는 즐거움과 보는 즐거움 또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는 그런 이제 공간으로 재탄생을 시켰었습니다.
예, 음, 음.
네.
사실 이 떼창하면서 사실 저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네.
이렇게 아주 충분히 넓은 공간은 아니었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노래도 이제 세대별로 뭐 다양하게 이제 아우를 수 있는 노래들이 나오다 보니까 우린 또 흥의 민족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먹다가 참 즐겁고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의외로 걱정한 것처럼 이렇게 막 부대끼거나 이런 것도 없고 전 진짜 예, 감동받고 왔습니다, 사실.
네. 예. 네, 아이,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그 또 이제 한우 축제도 한우 축제지만 요번에 또 원주에서도 한번 또 이 총감독을 하셨는데 <clears throat> 올해 처음으로 선보이는 원주 만두 축제, 여기도 이제 기대 이상의 성과를 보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역시 교수님께서 하셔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두 축제는 좀 어땠을까요?
네. <laughs> 만두 축제는 아마 원주 시민들이 모두가 관심을 가졌던 또 축제고, 예, 원주가 왜 만두 축제인가 벌써 시작해서 그럼 도대체 만두 축제를 어떻게 펼쳐낼까?
음. 예. 예.
이런 궁금증으로 이제 시작된 축제인데, 어찌됐든 축제가 오픈되고 중앙시장이 생긴 이래 가장 많은 인파가 몰렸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래서 이제 만두 품절부터 해가지고 중앙시장 세 개 시장들이 전체가 이제 활성화돼서 상인분들도 좀 기운나고 또 시민들도 시장이란 공간의 의미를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는 그런 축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예. 예. 맞아요. 어. 예. 음. 음. 예. 사실 저도 만두 축제 식구들하고 갔었거든요.
아, 오셨었어요?
근데 조금 늦게 가서 그런지 만두를 못 먹고 왔어요.
<laughs> 네.
<laughs> 줄들이 아니 너무 많이 서 있고 그리고 만두가 거의 다 동이 나가지고 <laughs> 저는 예.
네. 네. 오후부터 예, 만두 품절이 시작돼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다른 데 그 미로시장 가가지고 예, 저는 그 스테이크 먹고 왔습니다.
예. 아, 그래서 그 만두집만이 아니라 또 시장에 잘 되는 집 음식점으로까지 또 확산돼 가지고, 그래서 전체가 다 시장 활성화에 큰 기여를, 그래서 축제의 기능과 목적이 원도심의 어떤 큰 이슈를 좀 던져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음. 예. 예, 맞습니다. 그 만두 먹으러 갔었는데 만두는 정작 못 먹고 스테이크 먹고 대신 그 또 잡화점들 있잖아요.
네, 예, 예.
미로시장에. 거기 가가지고 또 저희 딸 뭐 잔잔한 뭐 이런 것도 좀 사주고 그랬는데 이게 시장이 뭐 하나만 잘 되면 진짜 그 시장은 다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 요번에 만두 축제 가가지고 좀 그런 생각 좀 갖게 됐어요.
예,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전통시장 활성화는 뭐 하나 잘 되는 게 좀 있어야지 거기가 활성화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됐습니다. 자, 근데 비슷한 시기에 두 축제가 이제 공교롭게도 어떻게 보면 먹거리를 주제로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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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횡성과 원주 앞으로도 이제 지난 앞서서 5월에도 동해에서 있었던 크랩 축제 그 역시 이제 먹거리를 내세우고 했었는데 춘천의 닭갈비, 양양 송이 뭐 먹을 게 되게 많은 <laughs> 지역 중에 하나기도 하고 다 대부분 먹거리인데 이렇게 좀 이 먹거리를 중심으로 축제를 기획하고 개최하는 이유가 좀 뭘까요?
네, 네. 네. 일단 대한민국 이제 전체 축제 중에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이제 특산물 축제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역에서 이제 만들어진 농특산물에 대한 이제 판로 개척, 그리고 그걸 이제 관광으로 엮어내서 관광 소비로 이제 연결하고자 하는 것들이 이제 큰 기획의 의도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특산물 축제에 대한 기획이 많이 좀 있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사실 우리가 한 끼를 먹어도 좀 맛있는 거 먹자. 그 맛집 투어라는 것도 있고 여행을 가도 맛있는 걸 먹고 와야 된다.
네, 네. 네, 네.
이런 생각들이 좀 고정관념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뭐 각종 매체에서 먹방도 뭐 한창 유행을 하고 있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맛있게 먹고 이것도 좋은데 축제들이 너무나 천편일률적으로 먹을 것만, 그리고 메뉴도 사실 좀 비슷한 것도 많이 있고 내용은 비슷해요.
그렇죠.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기존의 한우 축제 같은 경우도 한우 먹고 사가고, 그리고 연예인들 와가지고 노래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 오고 이런 식인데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예. 예. 네, 네.
저희 뭐 강원도도 그렇고 역곡 강원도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비슷한데 이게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기획자 입장에서 이제 보면은 특산물 축제가 이제 축제 기획하기에 좀 어려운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 이유는 이제 소재의 어떤 확장성의 한계가 명확하다라는 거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먹기를 중심으로 이제 또 판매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제 개최되고 있는데, 올해 이제 횡성 한우 축제 그리고 원주 만두 축제를 기획하고 운영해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것이, 지금 이제 K푸드가 지금 아주 선풍적인 인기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음식이라는 콘텐츠가 지금 이제 관광의 목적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단순히 한우를 먹고 만두를 먹는다라고 하면은 축제 올 이유가 없어요. 집에서도 먹어도 되고 인근의 식당에 가서 먹어도 되고.
그쵸. 예.
근데 축제에 와서 이제 꼭 오고 싶은 이유는 결국은 축제만의 문화, 축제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경험과 그 가치 때문에 직접 방문을 하고, 그래서 돈을 지출하고, 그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이제 즐거운 경험과 행복을 이제 가져가는 거죠.
음. 음. 예, 그쵸. 아, 근데 전 요번에 한우 축제도 그렇고 만두 축제도 그렇고 그게 좋았던 게 한우도 떼창, 그리고 만두도 사실 문화의 거리에서 사실 아기자기한 뭐 큰 무대도 아니지만 거기서 이제 음식을 사다 먹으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디너쇼 같기도 하고 <laughs> 이런, 예, 좀 사실 그런 생각을 좀 가졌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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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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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근데 예전에 특산품 축제는 굳이 이렇게까지 이제 저희가 즐기고 이런 거는 없었고 그냥 공연이 있으면은 앞에 앉아서 그냥 같이 보고 요것뿐이 없었는데 요번 횡성하고 원주는 좀 되게 다채롭고 즐기기도 뭐 볼만한 것도 많았고요.
네. 네.
또 원주는 시장도 있으니까 여기 근처 돌아보는 거 이런 것도 좀 많았었는데 지금 횡성 원주 총감독 하시면서 이제 먹거리 축제의 차별성 여기에 특색을 좀 부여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예.
어떻게 좀 많은 고민이 있었을 텐데. 예.
일단 고민이 많았고요.
예.
이제 많았지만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횡성한우 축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기가 아닌 문화로 바라보자. 그런 이제 접근 속에서 이제 슬로건으로 내세웠던 것이 이제 건강하소, 행복하소, 웰빙하소.
예. 예. 예.
한우를 이제 건강, 행복, 웰빙의 키워드로 이제 잡아낸 거죠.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뭐 웰니스 파티도 하고 다양한 무대도 다각화해서 공간에 여러 곳에 무대가 있고 곳곳을 다니면서 즐길 수 있고 이제 경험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한 케이스고, 그다음에 이제 원두 만주 축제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든 기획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러니까 350m라고 하는 긴 그 문화의 거리에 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통행로가 12m입니다.
그쵸. 예.
근데 가운데 4m만을 가지고 축제 공간 기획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총 9개의 테마 공간을 연출을 했고, 이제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이제 만두에 대한 경험을 만들 것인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 커피 전문점 가면 커피는 어디에나 있죠.
예.
근데 그 카페를 가는 이유는 그 카페에서 경험할 수 있는 그 무언가 때문에 가는 거죠. 그래서 이번 만두 축제 같은 경우는 그러한 공간적 제약 속에서 이제 기획한 컨텐츠가 이제 다양한 테마의 공연과 만두가 같이 함께 오버랩돼서 그것이 이제 만두 먹는 즐거움과 재미를 좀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연출을 했습니다.
그쵸. 예. 예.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축제가 이제 특산물로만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전시하고 판매 그리고 돈 벌 생각만 갖고 있죠.
예. 음. 예, 그렇죠.
그런데 똑똑한 관광객과 소비자들은 그런 축제를 바로 알아채고 외면하게 됩니다.
음. 예. 음.
결국은 그런 소재들을 놀이화 그리고 문화화 이렇게 가져가는 이제 축제 이제 기획과 운영의 전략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예. 사실 저도 뭐 기존의 축제 가면은 이제 공연할 때 앞에서 그냥 뭐 이렇게 멀뚱히 앉아가지고 있고 바라만 보고 있고 그런 거 별로 재미가 없었는데 요번에는 사실 횡성 떼창도 그렇고 <laughs> 만두축제 그 문화의 거리도 그렇고 되게 아기자기한데 뭐 유명한 가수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뭐 주민들 노래자랑하고 있는데 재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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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재밌고 거기서 같이 흥을 느낄 수 있다라는 자체가 저는 그게 너무 즐거워가지고 저희 딸도 고1인데 이 친구도 재밌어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연예인을 봐서가 아니고 주민들이 재밌게 노래하고 같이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게 그게 즐거웠는데 아직까지 이런 기존의 틀을 못 벗어나는 축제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교수님께서 횡성과 원주 축제를 이제 맡아서 하셨는데 어떻게 만족도는 좀 스스로는 좀 어떻게 느끼세요?
네. 뭐 일단은 총감독의 입장에서 제가 스스로를 평가한다는 것은 좀 <laughs> 어려운 질문인 것 같고요.
음. 네. 네.
하지만 일단은 기획의 의도가 있고 그다음에 기획의 목적이 있고 그것에 대한 이제 결과는 현장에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런 목적에서는 이제 좀 스스로는 좀 그래도 뭐 운영상 부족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축제의 어떤 차원에서는 스스로 좀 그래도 만족한 축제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축제 전체를 이제 디자인하는 그런 어떤 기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이제 전체에 대한 큰 그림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성과 반응들은 이제 목표로 한 만큼은 달성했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는데 사실 지자체 그 또 공무원들과 함께 이걸 축제를 만들어가고 해야 되는 것도 있잖아요.
네. 네.
뭐 추진위원회도 있지만 사실 예산 지원이 그쪽에서 되니까 <laughs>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데 좀 너무 관여를 하거나 자꾸 이 실적을 위해서 그쪽에서 좀 이렇게 또 오버해서 관여하거나 이런 건 좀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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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총감독제라는 것은 어찌됐든 기획과 운영에 대한 전권을 감독에게 위임하는 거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뭐 아주 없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laughs> 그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횡성도 원주도 지켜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의도한 기획들이 현장에서 연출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민간과 행정이 협력적 거버넌스로 이제 구축하는 축제 운영 구조를 만들고 그 구조 속에서 이제 두 집단들의 이제 전문성이 결합되어 있으니까 저 같은 이제 전문가들이 투입돼서 이어주고 그리고 전문성을 좀 확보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경험들이 축제의 어떤 새로운 성장, 새로운 또 앞날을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에 눈을 띄워주는 그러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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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렇군요. 제가 또 궁금한 게 사실 말씀 잘해주신 게 정권을 주셨기 때문에 정권을 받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안 그런 축제들도 꽤 많거든요.
예. 많죠. 예.
그리고 이게 한정된 예산 가지고 자꾸 이쪽에서는 뭐 비싼 연예인을 자꾸 원하고 뭐 그래서 다른 데 부실해지고 그냥 오로지 연예인만 가지고 무기로 삼아 가지고 하는 그런 것도 사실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laughs> 적지 않은데 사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렇죠.
이렇게 그 비싼 연예인들을 불러서 사람들을 많이 오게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 내실 있는 이렇게 좀 다양한 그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게 좋을지 이게 좀 저는 예.
네. 네, 일단 그 부분도 <laughs> 저도 좀 진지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일단은 축제의 어떤 성과적인 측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와야 되는 차원에서 이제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관광 축제라고 보면은 결국 지속 가능한 성장 관점에서 보면은 연예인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그 축제만의 해당 컨텐츠 때문에 사람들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다시 방문할 수 있는 그 축제를 만드는 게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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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제 봤을 때 또 한 차원에서 또 보면은 연예인 비용을 하고 정말 많은 집객이 되었다.
네.
그럼 그들이 쓰고 가는 소비 지출로 보면은 그걸 통한 경제적 가치로 환산하면은 또 연예인 부르는 것도 좋을 수 있다.
음. 예.
그래서 결론은 둘의 조합이 균형감을 이루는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축제를 바라보는 가치가 지역 주민과 행정의 욕구를 풀어주는 어떤 기획과 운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관광형 축제의 맥락에서는 관광객들에겐 매력이 덜한 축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주민화합형 축제가 아니라 관광지향의 축제라고 하면은 철저하게 시장적 관점에서 관광객에게 지역의 가치를 팔고 그것을 연결해서 도시 브랜딩과 연결해서 그렇게 이제 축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키워야지, 그렇지 않으면 축제가 맨날 제자리 걸음하고 주민들 조그만 것에도 잘했나 못했나 하고 지역 불협화음만 나고 이런 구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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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군요. 아, 사실 저는 떼창 때문에 한우 축제 다시 가고 싶고요.
<laughs>
<laughs> 만두 축제는 그 문화의 거리 노래자랑 <laughs> 주민들 노래자랑 하는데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네.
전 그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시 가고 싶은데 만두를 못 먹어서 아쉽긴 했습니다. <laughs> 다시 사 먹어야죠.
네.
네.
그때 만두 축제에도 그러니까 트롯쇼 무대, 그 트롯쇼도 지역에 계신 분, 그리고 거리 예술제 무대, 이 지역 예술가 분들, 그리고 만두 방송국, 그리고 노래 즉석 시민 노래자랑, 그리고 또 가을 음악회, 이런 이제 테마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또 정말 인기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김치만두 빚기 체험이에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음. 네. 예.
하나에 1,000원에서 그 5알 빚어서 하는 건데, 첫날에 다음 날 것까지 다 소진이 됐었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 이제 키워나가면은 다채로운 매력 있는 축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준비된 시간이 좀 여기까지여서 제 관광 관련해서는 다음 편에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준비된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